세 번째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신약성경 313페이지입니다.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3절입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한가운데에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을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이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2022년 우리 8월 셋째 주 우리 주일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는 공동체입니다. 네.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 잠깐 가위바위보 게임을 하고 시작을 한번 할까요? 네. 어떻게 할 거냐면 전체 가위바위보를 할 거예요. 전체 가위바위보 할 줄 아세요? 네. 네. 전체 가위바위보를 한 손을 한번 들어보세요. 네. 한 손을 들어보시고 연습 게임이에요. 세 번만 해보도록 할게요. 한 손 들어보시고 저랑 가위바위보 1대1로 하는 것처럼 하시면 돼요. 자, 가위바위보. 자, 가위 내셔서 이긴 사람. 예, 나머지는 손 내리세요. 보자기나 주먹은 손 내리세요. 자, 가위만 해. 자, 한 번 더. 가위바위보. 오, 예, 보자기만 남기시고 나머지 다 손 내리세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가위바위보. 자, 주먹만 남기고 다 손 내려보세요. 네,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았죠? 자, 이번엔 어떻게 할 거냐면, 예, 진짜 실전을 할 건데요. 우리 1분단, 2분단은 이제 믿음팀, 믿음 커뮤니티라고 부르고, 3분단, 4분단은 우리 소망팀, 소망 커뮤니티라고 부를게요. 그래서 믿음팀에서 승리를 하면, 믿음팀에 이긴 사람이 많이 남으면 믿음팀에 코인을 2개씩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만약에 소망팀에서 이기면, 예, 소망팀의 어린아이들만 코인을 2개씩 주도록 할게요. 만약에 지면, 예, 진 팀은 1개씩만 주도록 할게요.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이쪽이 무슨 팀이라고요? 네, 믿음팀. 이쪽은요? 소망. 자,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럼 자, 한 손 들어보시고, 자, 가위바위보 한 번만 더 해봅시다. 가위바위보. 자, 보재기 가위만 남으시고 다 손 내리세요. 가위만 남으시고 손 내리세요. 예, 우집사님 손 내리세요. 가위만 자, 가위바위보. 보재기만 남으시고, 오. <laughs> 자, 이쪽에 권집사님 혼자 남았어요. 자, 다시 한번. 자, 가위바위보. 아. <laughs> 자, 네, 이쪽이 이기셨어요. 네, 네, 아, 우리 믿음팀이 졌지만 코인 하나씩, 그리고 우리 소망팀이 이겼으니까 코인 2개씩 이따가 예배 끝나면 받아가도록 하세요. 자, 오늘 게임을 하면서, 예, 간단한 게임이었지만 목사님이 제일 많이 말한 영어가 있어요. 무슨 영어일까요?
<laughs> 뭐? 환호, 영어. 예. 목사님이 제일 많이 말한 영어가 뭐냐면 팀이라는 영어였어요. 팀. 팀이 뭐예요? 예. 어떤 조예요. 조. 그쵸? 조. 이거를 조금 더 크게 크게 이야기를 하면, 큰 조를 말을 하면 이제 이거를 갖다가 커뮤니티 혹은 한국말로는 공동체라는 말을 사용을 합니다. 예, 작은 규모는 팀 혹은 우리나라 말로는 조별 활동 뭐 할 때 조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이게 무지막지하게 커지면 커뮤니티 혹은 공동체라고 부릅니다. 따라해 볼까요? 공동체. 공동체. 자, 오늘은 이 공동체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했었던 가위바위보 게임을 했었던 한 팀을 생각하시면서 오늘 말씀을 들으면 될 것 같은데요. 이 공동체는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공동체의 특징은 하나로 묶였다는 거예요. 우리 팀이 이기면 나도 이긴 거예요. 우리 권집사님이 한 분 남았잖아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와, 한 명 남았다 막 그러면서 좋아했잖아요. 권집사님 졌을 때 아, 우리가 졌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왜 그랬어요? 같은 팀이니까. 네, 같은 팀이니까. 아, 우리가 이겼네 하고서 이제 코인 2개 받을 것 때문에 기분 좋잖아요. 왜 그래요? 같은 팀이니까. 우리 친구들이 이겼냐 졌냐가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우리 팀이 이겼냐 졌냐가 중요한 거죠. 뭐냐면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연결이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이게 공동체인 거예요. 두 번째 또 하나는 미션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냥 우리는 연결됐어 이게 아니라 미션이 주어지는데요. 우리는 흔히 공동체를 관심사나 취미가 같은 동아리 모임 그 정도의 느슨한 연대를 공동체라고 생각하시는데, 공동체는 그런 규율이 강하냐 약하냐가 포인트가 아니라 사실은 미션이 주어지고 그 목표를 이루거나 유지하는 곳, 어떤 정신, 스피릿을 공유하는 곳이 바로 공동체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는 6장밖에 안 되는 비교적 짧은 서신서이지만 교회 공동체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몇 주간 계속해서 에베소서를 반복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에베소서의 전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고 시작하시면 좋을 듯합니다. 에베소서의 주제를 한 단어로 말한다면 예수 안에서 하나 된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베소서를 보시면 우리가 어떤 존재였는지, 어떻게 예수 안으로 들어오게 됐는지, 우리가 어떻게 공동체가 됐고 하나가 되었는지를 아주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1장에서는 이렇습니다. 1장에서는 예수님을 부활시키신 분이 계시다. 누굴까요?
하나님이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2장에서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그리스도와 연합시켜버렸다. 그리스도와 하나로 만들어버렸다. 그래서 너희가 살아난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와 한 몸이 된 우리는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커다란 막힌 벽이 허물어졌고, 또 하나님이 주신 그 화평을 따라서 우리 사이에 있었던 유대인과 헬라인, 이방인들 사이에 있었던 이 벽들이 모두가 무너져서 하나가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사람들을 보고 뭐라고 부르셨냐면 새로운 족속 또는 하나님의 가족이라고 부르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3장에서는 이런 얘기를 해요. 바울은 이 기쁜 소식을 내가 너희와 이방인들에게 전하고 싶다. 그러니 너희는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4장, 5장, 6장에서는 교리책인 줄 알았는데 4장, 5장, 6장에서는 에베소서에서 신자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려면 이렇게 살아야 돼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4장 1절인데요. 우리 4장 1절, 2절, 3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성경 한번 펴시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포인트는 이겁니다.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라. 그러니까 겸손하라, 온유하라, 오래 참으라, 용서해주라. 그러면서 하나됨을 지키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요, 오늘 여기서 본문에서 정확하게 구분하셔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합당하게 행함과 부르심은 분리해서 생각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이해하면 어떨까요? 육군사관학교라는 데가 있어요. 예, 군인이 되는데 장교가 되는 거예요. 육군사관학교에 입학하면 품위 유지비라는 거를 받습니다. 요즘에는 일반 사회에서도 많이 이제 이런 단어를 많이 통용하는데요. 품위 유지비가 뭐냐면 이 사람들이래요. 공부와 훈련이 끝나면 군인 장교로 임직을 하거든요. 때문에 품위에 떨어지는 말, 학생이지만 품위에 떨어지는 말, 품위에 떨어지는 행동, 격이 떨어지는 옷차림 등을 하지 않도록 지원해 주는 비용을 품위 유지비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면 이거예요. 군인들은 이런 법칙이 조금 있어요. 잘 모르시겠지만 길에서 담배를 피지 않는다. 걸어다니면서 담배를 피지 않는다. 혹은 주머니에 손을 넣지 않는다. 또 짝다리를 짚지 않는다. 군복을 입고 있을 때.
또 이제 여기 있는 장교들은 머리를 단정히 이발해야 된다. 그리고 군복은 세탁소에서 정결하게 다려진 옷으로 그러한 옷을 입어야 되고 구두도 반짝반짝하는 그러한 깨끗하게 해야 된다. 이런 품위 유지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함입니다. 합당하게 행함입니다. 그러면 질문 하나 드릴까요? 이 군인 장교의 부르심, 우리가 국가의 부름이라고 하는데요. 자기들끼리는 이 군인 장교의 임무, 사명은 무엇일까요? 깨끗한 옷 입기일까요? 반짝거리는 구두를 신기일까요? 아니면 예의 바른 말투를 하기가 군인의 사명이었을까요? 아니죠. 이 군인의 사명은 대한민국 군인으로서 나라를 지키는 것이 임무인 거죠. 오늘 에베소서 4장 1절에 부르심에 합당하게라는 말에서 중요한 부분은 계속 염두에 두고 계셔야 합니다. 뭐냐면 부르심은 따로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부르심이 손상되지 않도록 사랑하고 겸손하고 온유하고 화평을 유지하라, 하나됨을 유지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부르심은 무엇일까요? 착하게 지내라? 싸우지 말아라? 뭐 이런 걸까요? 아니면 말로 전도해라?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라? 이것들은요, 부르심에 합당한 행동들입니다. 부르심은 아닌 거죠. 품위 유지에 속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 우리 신자의 본질적인 사명은 그러면 무엇일까요? 우리의 사명은 그리스도의 몸을 세움입니다. 무슨 말인가요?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 그리스도의 몸인 우리가 성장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야 한다는 말입니다. 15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4장 15절인데요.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라갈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13절입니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그리스도의 몸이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맞는데 그건 은혜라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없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와 연합시키는 일은 하나님이 전적으로 하셨다는 거예요. 너희가 할 일은 없었다는 거예요. 너희가 할 일은 온전케 되어 그리스도의 몸으로 성장해야 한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이 성장을 그리스도의 몸을 세운다라고 우리는 표현하는데요. 우리에게 익숙한 단어로 다시 바꿔드리면 교회 공동체를 세움, 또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실현하는 것을 말합니다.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게 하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요. 또 고린도전서에서는 잘 아시는 것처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그러면 예수님은 어디라는 거예요? 머리죠. 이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셨다는 말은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머리 하니까 이거는 한국식으로 우두머리 뭐 이런 거 생각하셔서 대표, 대장, 예수님을 따르자 뭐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머리에 연결되었다는 말은 이겁니다. 첫 번째는 생명을 공급합니다. 그리스도는 각 교회에 생명력을 공급하십니다. 두 번째는 유기적으로 연결되어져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상호 교류합니다. 교회가 성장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실 뿐만 아니라 무엇이 부족한지, 무엇이 충분한지 주께서 아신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요한복음 15장 5절인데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붙어만 있으면, 연결만 되어져 있으면, 제대로 연결되어져서 힘쓰고 있으면 성장한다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진다는 말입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소명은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입니다. 어디에? 우리 자신에게, 또 우리 공동체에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입니다. 머리에 걸맞는 몸을 만들어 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는 우리 공동체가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성장하는 것이 전제되어집니다. 이를 어려운 말로 그리스도 안에서의 통일성이라고 말합니다. 공통된 목표, 공통된 특질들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통일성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저희 집에는 3명의 아이가 있습니다. 우선은 3명이 나이가 다 다릅니다. 그리고 성별도 다릅니다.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습니다. 성격도 다릅니다. 또 좋아하는 것, 잘하는 것도 다릅니다. 혹시 여기서 이럴 수 있을까요? 자, 모두들 주는 대로 먹어. 오늘은 짜장면. 그러면 좋은데 다들 먹고 싶은 게 다 달라요. 오늘은 주는 대로 입어. 오늘은 다 파란색. 이러면 아빠 저는 빨간색 입고 싶어요. 이럴 수 있잖아요. 아니야, 우리는 하나야. 이래야 된다는 말일까요?
그리스도 안에서의 통일성이란 획일화를 말하지 않습니다. 각자의 다양함을 인정합니다. 말을 잘하는 아이, 계산을 잘하는 아이, 예의가 바른 아이, 뭐 위로를 잘하는 아이, 뭐 다 달라요. 하지만 모두가 한 가지는 같습니다. 뭐가 같을까요? 문씨입니다. <laughs> 네. 문씨 집안이라는 정체성, 그 스피릿은 바뀔 수 없지만 그 안에서의 다양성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거 하나는 안 됩니다. 저는 아빠랑 관계를 끊고 싶어요. 이건 안 됩니다. 아빠, 저는 문씨가 싫어요. 엄마가 박씨니까 저도 박씨로 바꿀래요. 이거는 불가합니다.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통일성은 우리의 정체성에 관한 부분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에게 연결되어진 신자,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나가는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성장하는 신자이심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다양성을 존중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오늘 4장 4절의 말씀이었습니다. 4장 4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한 소망이 무엇인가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 하나님 나라가 나, 우리 공동체 이 땅에 실현되는 것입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오직 그리스도 예수로만 가능합니다. 5절입니다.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요. 무슨 말이냐면 모두 같은 분이 하셨다는 겁니다. 저희 꿈터 공동체도 규모가 크지는 않지만 우리가 구성원들은 다양합니다. 똑같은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나이도 다르고 성별도 다르고 성격도 잘하는 일도 다르고 좋아하는 것도 모두 다릅니다. 어떤 분은 운동을 잘하세요. 어떤 분은 앞에서 진행을 잘하세요. 또 어떤 분은 뒤에서 센스 있게 잘 도와주세요. 또 어떤 분은 음식을 잘하세요. 이런 다양함들은 서로를 비난하거나 분란을 만들어낼 이유가 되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게 아닌 거죠. 품위 유지비 같은. 하지만 분열과 투쟁이 가능한 경우가 한 가지만 있습니다. 언제일까요? 정체성을 잃어버릴 때입니다. 아무리 다양해도, 아무리 자유로워도, 아무리 서로를 존중한다 해도 신자의 정체성에 반하는 일, 혹은 세상의 방식이 교회 공동체로 들여오려고 한다면 그때는 반대하셔야 합니다. 그 외에는 괜찮습니다. 이럴 수 있는 거죠. 목사님, 누가 상처받으니까 이번엔 그거 해주죠. 목사님, 누가 오해하니까 이거 해주죠. 목사님, 이 주변에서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이번엔 그냥 한번 참죠. 그때 이렇게 질문하셔야 합니다. 사람이 주인인가? 하나님이 주인인가?
하나님의 소명의 일인가, 부르심의 일인가? 아니면 우리가 우리의 생각을 하고 있는가? 오늘 본문을 지금까지 우리가 함께 묵상했는데요. 오늘 우리가 특별히 기억해야 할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공동체입니다. 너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나라, 성숙하라, 그리스도를 닮으라라는 명령으로 이해하셨습니까? 네, 잘하셨습니다. 하지만 한 걸음 더 나아가셔야 합니다. 이거는 교회 공동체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혼자 하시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교회 공동체가 성숙하고 성장해야 한다는 말은 무엇일까요? 네, 개개인의 성도가 그리스도를 닮아 자라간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개개인의 성도가 그리스도를 닮아 자라가는데 이게 혼자가 아니라 함께입니다. 교회 공동체 전체의 목표는 머리 되신 그리스도입니다. 혹시 이렇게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착해야 한다. 성격이 좋아야 한다. 그렇다고 나쁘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성격이 좋아야 한다. 정의를 행해야 한다. 온유하고 겸손해야 한다. 복음을 말로 전해야 되고 돈으로도 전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야 한다. 아니요. 가장 먼저 본질적인 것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를 닮으셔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함께 닮는 개인, 주를 닮는 그리스도를 닮는 교회들이 되십시오. 아멘. 개념을 잘 잡으셔야 하는데요. 아, 교회들이 되십시오. 무슨 말이야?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예배하러 가는 곳, 예배당이 교회가 아닙니다. 주일 예배에 참석했으니 아, 나는 교회에 소속했어. 오늘도 등록을 하셨지만 아, 나는 꿈터교회에 소속됐어. 나는 꿈터교회 교인이야. 이렇게 생각하시지요. 네. 하지만 여기서 한 수준 더 높여주십시오. 사실은 정확한 의미는 교회는 사람입니다. 교회는 실제 공동체입니다. 예배하는 곳이 아니라 예배하는 사람들이 교회입니다. 한 명이 모이든 10명이 모이든 그 모임은 교회 공동체입니다. 아, 목사님 한 명이 모였는데도 그게 교회인가요? 네, 교회입니다. 아, 한 명인데 공동체인가요? 네, 우선은 공동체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셔야 합니다. 나는 교인이야가 아니라 나는 교회였어 라고 대답하셔야 합니다. 이러시겠죠? 아유, 목사님 밖에다가 꿈터교회라고 간판도 붙여놓고 뭐 우리 여기에도 다 꿈터교회 꿈터교회 다 이렇게 써놨는데 그럼 우리 꿈터교회 아닙니까? 라고 얘기하실 수 있는데, 네, 우리 모임을 이렇게 모여있는 이 모임을 교회라는 단어가 너무 멋지고 좋아서 우리가 빌려서 쓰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 자체가 교회인 거죠. 꿈터 교회라고 쓰고 꿈터 공동체라고 읽어주시면 어떨까요?
그래서 이 교회는 자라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우리는 자라날 수 있습니다. 주를 닮아간다는 표현을 쓰고 있는 겁니다. 그게 우리니까요. 만약에 건물을 교회라고 하면 성장과 성숙이 말이 안 됩니다. 여기가 명칭이 강산프라자 201호거든요. 강산프라자 201호가 성장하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늘려요? 옆으로? 아니면 땅을 팔까요? 위를 틀까요? 또는 조직을 교회라고 한다면 직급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이 조직이 더 풍성해지려면 이렇게 했던 조직이 더 밑으로 풀어져야 되는 거죠. 직급을 만들고 조직을 확장해야 합니다. 조직이 성장하는 거죠. 그러면 목사님이 지금은 저 혼자이지만 목사님이 5명, 10명, 20명, 규모가 성장한 만큼 조직이 성장하는 거죠. 교회가, 공동체가 성장한다는 말은 바로 내가 성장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내가 속한 모임이 성숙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함께 성장해 나간다는 말입니다. 지난번 풍삼천 모임을 할 때 성도님들이 자기 모임, 자기 마음의 이야기들을 많이 꺼내놓으셨어요. 남자들은 울진 않았지만 여자들은 함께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격려도 하고 위로도 하고 성장하는 모임입니다. 여러분들은 언제 그런 모임을 마지막으로 경험하셨습니까? 한 집사님이 간증문에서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저는 꿈터 공동체를 만난 이후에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 길을 찾은 것 같아요. 인도자인 저도 감격을 했지만 하나님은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아마 이렇게 말씀하실걸요? 꿈터교회, 꿈터 공동체, 너희가 만들어가고 있는 공동체, 그 모임이 이 땅의 신자들에게 생명을 공급할 거야. 그들에게 이 땅을 살아갈 힘을 줄 거야. 거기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거든. 지난주에 제가 휴가를 다녀오면서 은사 목사님을 뵙고 저희 공동체에 대한 이야기들을 조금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러셨어요. 문 목사, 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너는 축복받은 교회를 섬기고 있어. 너 같은 길을 걷는 목사들이 많지 않아. 왜 그런 말을 하셨을까요?
요즘 같은 세상에 내가 속한 공동체를 사랑하고 내가 속한 공동체를 자랑스러워하고 내가 속한 공동체를 기꺼이 다른 사람들에게 소개하는 공동체를 경험하는 것 자체가 행복이라는 말이었던 거예요. 이러시는 것 같았어요. 문 목사, 그 공동체가 너를 성장시킬 거야. 그 공동체가 전체 교회를 성장시킬 거야. 네가 할 일은 없어. 하나님이 하실 거야. 너는 감사해야 돼. 맞습니다. 목사라고 그런 공동체를 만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저는 저를 성장하게 만드는 우리와 같은 공동체가 있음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꿈터 공동체의 원칙은 이렇습니다. 사람이 먼저입니다. 물론 봉사도 하셔야죠. 공동체를 돌아보는 일들도 하셔야 되죠. 하지만 먼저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먼저입니다. 스스로 점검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걷기 전에 뛰지 마시죠. 걸음마부터 차근히 배워나가시면 됩니다. 괜찮습니다. 시간은 많습니다. 한 사람 신학에 대한 기초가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튼튼하셔야 합니다. 저 역시 1대1로 또 소그룹으로 또 북스터디로 우리 집사님들에게 집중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있는데요. 여자 집사님들, 남자 집사님들이 어떻게 더 리더로 세워질 수 있을까? 또 각자의 공동체들을 어떻게 또 꾸려가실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2학기에 9월 말쯤이나 10월부터는 기본 교육과정을 우리가 함께 또 진행을 할 거고요. 또 1대1 모임을 많이 만들어낼 건데요. 한번 3개월 열심히 한번 해보시죠. 그리고 12월에 서로를 축하하면서 격려하는 그런 축제들을 가지면 어떨까요? 아, 목사님, 우리가 1월부터 6월까지 배웠던 그 공동체를 우리가 가을에 한번 시도해 봤는데 잘 됐어요. 아니 목사님, 생각보다는 어렵던데요? 이러한 결과들을 우리가 있어야 또 내년에 다시 제대로 다시 공부해낼 수 있지 않을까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운명 공동체입니다. 한 배를 탔습니다. 서로의 다양성을 용납하고 기다려주고 인정할 것입니다. 하지만 배의 방향을 돌릴 수는 없습니다. 성장하셔야 합니다. 이 배 안에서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처럼 되어지려 성장하셔야 합니다. 아, 목사님, 저는 성장하고 싶진 않아요. 그냥 그대로 이 정도만 괜찮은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셔도 우리의 방향은 성장입니다.
한 배를 탔으니 딴 생각 품지 마시고 함께 한 방향을 바라보시면서 믿음으로 즐겁게 전진해 나가는 그런 꿈터 공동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